안녕하세요, 민학입니다. 이 건물인 것 같은데 청소가 쉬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아마 이 건물이 이쪽인 것 같습니다. 이 층. 제가 게스트하우스를 평일에 왔는데 사장님이 너무 마인드가 좋으시고 한참 동안 얘기를 했어요. 저 한 일곱 시 한 오 분인가? 한 십 분 정도에 왔는데 한 사십 분간 얘기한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주방이 이렇게 잘 돼 있고, 여기는 여성 숙녀용 방입니다. 이렇게 네 명이 잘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여기 에어컨 이렇게 있고, 그리고 남성용 여기 이렇게 샤워할 수 있고 커튼도 있어요. 화장실 있고, 여기 남성용 방은 이렇게 기역자로 생겨가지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있고, 사장님은 일 층에서 주무시고 이, 삼 층은 이렇게 게스트하우스 공간으로 사용하고 계시네요. 여기 또 올라가는 데가 하나 있는데 여기를 일부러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여기에 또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네 명 지낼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정말 다락방 느낌 나고 되게 좋아요. 창문이 이렇게 다 뚫려 있어가지고, 물론 장점이자 단점이겠지만, 예, 정하우스 투어를 마쳤습니다. 퇴실합니다. 오늘의 옷 어제랑 같은 바지는 스님, 스님 바지라고 놀림 받는 거. 음, 스노우 타이어 아니고 머드 타이어. 어제 잘못된 길로 들어서 가지고 우후, 완전 코팅됐어요. 야, 타이어가 안 보여. 일단은 여기 나와서 음, 태안 읍내 쪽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뭐 한 십 분 거리라고 하는데 태안 읍내 쪽으로 가서 세차도 좀 하고 밥도 먹고 세차장에 도착했습니다. 기껏 검색해서 왔는데 요 자리인데 지금 망했나봐요. 식당이 없어요. 그래서 다시 검색해서 왔던 길을 되돌아가고 있습니다.
밥 다 먹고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사왔습니다. 태안 읍내에 있는 어, 오거리 순대국밥이라는 데서 국밥을 먹고 나왔습니다.
안내를 시작합니다.
역시나 가볼 만한 거 찍었더니 만리포해수욕장이 뜨네, 만리포해수욕장이 뜨네요. 만리포해수욕장에 그 전망타워가 있다고 그래서 그쪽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전망타워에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 전망대가 또 따로 있는데 전망대를 찍으면 저쪽에 야식거리 한 대 알려주거든요. 전망타워를 찍고 오셔야 됩니다. 그러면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기가 입구인 것 같네요. 안녕하세요. 오, 십삼 층 높이인가 봐요. 오, 일단 따뜻해. 야, 좋은데요? 확실히 겨울이라 사람이 없어요. 여기 해안도로가 있잖아요. 이쪽 따라서 한번 가볼게요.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어디까지 연결된지 모르겠는데 일단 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전망타워에서 레이저쇼를 한다고 해요. 저는 뭐 시간상 여기 올 수는 없는데 되시는 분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곱 시 반, 여덟 시, 여덟 시 반, 아홉 시, 아홉 시 반. 저기가 전망대고 쭉 돌아가지고 등대까지 왔습니다. 펜션 사장님이 내일이랑 모레 해가지고 특별한 거 없으면 와서 뭐 좀 도와달라고 하셨는데 다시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등대 찍었으니까 가야지. 어떤 한 분이 이벤트를 만들어 주시네요. 아, 제가 여기 세워, 세워놓고 제 옆에 바로 같은 차가 세워져 있었는데 아직 문이 잠겨 있는 상태에서 막 자꾸 문을 열려고 하시는 거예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희망광장이라는데 여기에 화장실도 있고, 현 위치는 여기 무딱섬을 한 바퀴 돌아올 수 있게 돼 있네요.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출렁다리 쪽으로. 이게 지금 여기서 타서 저기 딱 위치 되게 좋은 데까지 딱 가는데, 아, 짧기도 하고 할 것 같지가 않아요, 지금 보니까. 근데 여기 시작점이 어디야? 여기가 이제 산책로인 것 같은데 이 건물들이 다 막고 있어서 이렇게 뒤로 돌아가지고 여기 파도소리? 신관? 이쪽으로 와야 돼요. 와, 그나저나 이 풍경 보세요. 만리포해수욕장 진짜 넓다. 저 앞에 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와, 이 앞에 이렇게 돼 있어요. 크, 멋있다. 해질녘 벼랑길. 아, 올라가서 걷고 있을 때는 잘 모르는데 옆에서 보니까 쌀발하네요. 와, 여기 전망 포인트 시작 개굿이다. 와엄마, 이렇게 위험한데 갯바위 낚시 하시는 분도 있네. 어? 출렁다리 한번 느껴볼라 그랬더니 이용 금지. 정밀 안전진단 결과 이 등급. <laughs> 자, 구경만 하시죠. 아니, 뭐 이 짧은 다리를 어떻게 지어놨길래. 여기 보면은 우회도로를 만들어 놨어요. 우회로. 어, 멀리서 봤을 때는 초소 같은 건 줄 알았는데, 짠. 이게 뭐지? 어우, 불이 났었구나. 카페 같은 거 했던 자리 같은데, 다 탔어요. 돌 빼놓고. 나무 같은데 다 타고. 여기서 불이 났었나봐요. 나무 있는 쪽은 다 탔어. 엄마, 기가 막힌 자리에다 만들어놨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출렁다리가 반대편에서 보이네요. 같은 스타일로 지은 부대 건물 하나 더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썩어가고 있네요. 여기가 진짜 대박인데요. 해변 산책로는 이런 느낌이지. 싹 돌아가는 게 잘은 모르겠지만 저쪽이 천리포인 것 같네요. 크기로 봤을 때. 와, 진짜 엄청 큰 것 같다. 저게 진짜 유조선이나 엘피지 선인 것 같은데, 와, 저 멀리 있는데 무지막지 크네요. 음, 몇천 명 몰리면은 무너질지도. 작은 산을 한 바퀴 돌아가지고 온 게 맞네요. 아까 이쪽으로 들어갔었고 다시 이쪽으로 바다 풍경 카페 있는 데로 나오니까 여기네요. 좀만 걸어가면 다시 주차장. 만리포 할 일 끝. 이제 뭐하지? 음, 이쪽에 와서 보다가 아직도 지금 주차장에서 이것저것 좀 찾아보고 있었는데, 저 끝에쯤에 어, 가서 보시면 알겠지만 나름 오션뷰에 뭐 테라스 이용할 수 있고 바베큐 이용할 수 있다는 데가 있어가지고 일단은 거기로 예약을 했고, 여기 가까운데 하나로마트 가서 음, 고기랑 기타 등등 조금 먹을 거 사서 그러면 하나로마트로 출발! 여기 주 라인 맨 끝에 쪽에 있는 힐링 펜션을 왔습니다. 올라가 볼게요. 처음에 저기 왼쪽으로 갔었는데 이쪽으로 와야 됩니다. 안내실이라고 써있네요. 오른쪽으로 오면.
사장님한테 만 원 더 드리고 꽃게. 여기가 정-, 진짜 앞쪽이라 이왕 돈 더 주고 여기 왔는데 자그마한 테라스가 있고요. 여기가 지금 하나도 안 추워요. 여기는 할인 없이 여기어때에서 육만 구천 원. 그리고 바베큐 하려면 일 인 이 인은 만 오천 원, 삼, 사 인은 아마 이만 원인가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좀 옛날 스타일이죠. 구성 자체는 뭐 특별히 다를 게 없습니다. 저쪽이 더 넓고, 그리고 여기는 테라스가 있는데 나가서 한동안 있어도 될 것 같다. What's in my box? 제가 하나로마트 갔다 왔다고 했잖아요. 뭘 샀을지 궁금하시죠? 안 궁금하시다고요? 그래도 봐야 됩니다. 뭐 유한락스 아니고요. 혹시나 몰라서 밥을 네 개짜리를 샀고, 김치 사발면, 육개장, 쌈장, 깻잎, 항정살 살게 이거밖에 없었습니다. 뭐 한우도 있었는데 한우는 음, 우도 땅콩 막걸리. 아씨, 물 많은 것 같기도 하고. 믹스커피는 물 조절이 생명인데
너무 더웠잖아요. 그래갖고 그냥 막 묶고 다닌다고. 이
잠깐 낮잠 타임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아, 왜 이렇게 졸리지? 먹방 가갖고 김치도 안 사고 마늘이나 고추도 안 사고, 어쨌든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그래도 사왔으니 망정이지. 요거 와카코, 와카코 미니 프레소입니다. 나노 프레소네요. 이렇게 꽂고, 이거는 물통 거꾸로. 나름 우도 막걸리 한 잔 딱 먹고 누워서 유튜브 보다가 바로 기절했습니다. 일어난 김에 바로 자면 또 안 되니까 사발면 하나 때리고 좀 이따 자야 되겠어요.
밤 돼서 만조가 되고 하니까 소리가 엄청 크게 들리고 바로 앞에까지 이렇게 파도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방에 있는데 소리가 엄청 크길래 나와봤어요. 끝. 준비하고 이제 갑니다. 대충 치워놨고요. 그다지 정이 들진 않았지만 간다 이제.